자, 이 문제 보면은 A가 find, B가 feel, C가 take, D가 like. 완전 생기초 동사들이죠. 이런 거는 해석 문제를 가장한 fake 문제야. 어, 아마 숨겨진 구조를 물어볼 거야. 볼게요. 빈칸이 여기 있고요. Most people이라고 주어가 보이네요. Most people. 그리고 앞에는 that이 있죠. 이렇게 가로 막아줄게요. 저 앞에서부터 보면은 taste test가 시식회거든요. 음식 맛보는 거. 시식회는 suggest, 무언가를 나타낸다. 어, that 이하를. 대부분의 사람들은 빈칸합니다. 뭐를? Dairy Smoothies. 얘는 이제 회사 이름이겠죠? Dairy Smooth의 Red Bean Flavored, 하이픈처럼 짝대기가 들어가 있으면 얘네들은 형용사고요. 팥, 맛, 아이스크림, 비비빅, 그지? Very appetizing, 입맛을 돋구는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봤더니 대부분의 사람들은 빈칸했다. 팥맛의 아이스크림을 굉장히 appetizing 하다고. 여기 이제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거든. 그러면은 여기 안에 올 수 있는 단어들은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를 달 수 있는 number five, 오형식 동사라는 걸 여기서 찾아야 되는 거야. 여기서 오형식 동사로 이렇게 쓰이는 거는 딴딴딴 얘밖에 없는 거야. Find를 여기서 멈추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찾다예요. 근데 뒤에 목적격 보어가 있으면은 뭐뭐라고 생각하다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팥맛 아이스크림을 굉장히 식욕을 돋군다고 생각하다. 이렇게 뜻이 바뀌거든. 그러니까 이 문제는 해석인 척 하면서 구조를 물어보는 거고 find를 다 뭐뭐를 찾다라고 알고 있지 않니 너네? 어떠한 구조와 상황일 때 뭐뭐라고 생각하다인 거를 알고 있니? 이거를 물어보는 거야. 어, 너네 다 아는 보기 깔아줄게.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을걸? 이걸 모르면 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혼동을 주었던 문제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